자, 오늘은 두 개 만들고 있다. 자, 83쪽. 83쪽부터 갑니다. 자, 삼각형의 닮음 조건 있어요. 이거 보면 어디서 뭔가 본 것 같긴 한데 바로 중학교 1학년 때 우리 삼각형의 합동 조건 기억나니? 자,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쵸? 잠시 복습을 해보면 합동 조건이 뭐가 있었어? 자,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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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S, A, S, 그 다음에 아싸, ASA 합동이 있었지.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세 변의 길이의 길이가 모두 같을 때, 그 다음에 얘는 두 변과 사이에 끼인 각의 크기가 같을 때, 얘는 한 변과 양끝각의 크기가 같을 때 두 삼각형은 합동이다 라고 했었어. 닮음도 조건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삼각형의 닮음 조건은 자, 얘랑 좀 비슷해. 그래서 첫 번째 얘 똑같아요. 근데 달라지는 게 뭐냐면 자, 두 삼각형은 다음의 각 경우에 서로 닮음이다. 1. 자, 세 쌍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을 때. 자, 뭐가 같을 때? 길이의 비가 같을 때. 길이의 비가 같을 때 얘를 SSS 닮음이라고 한다. 그게 무슨 얘기냐? 자, 얘의 대응변이 얘인데 만약에 이게 2대 3이면 얘도 2대 3이고 얘도 2대 3이면 두 도형은 닮음이다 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건 좀 더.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자, 대응변은 길이의 비가 같고 끼인 각은 그냥 크기가 같을 때 SAS 닮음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찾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자, 그래서 얘도 봐. 자, A 대 A'과 C 대 C'이 같고, 즉 얘가 2대 3이면 얘도 2대 3이고, 그리고 끼인 각은 크기가 같을 때 이때는 SAS 닮음이다 라고 하는 거야. 자, 요거만 조금 다른데요. 얘는 자, 두 쌍의 대응각의 크기가 같으면 닮음이다. 여기는 변 없어요. 그냥 AA 닮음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세 쌍 중에 대응하는 B와 B'이 같고 C와 C' 누구라도 상관없어. 자, 대응하는 한 쌍, 대응하는 또 한 쌍, 이렇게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같으면 닮음이다. 자, 그럼 봅시다. 다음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라고 했어. 자, 1번.
자, 보자. 그림을 보는 거자. 얘가 아직 얘네가 대응변인지는 몰라요. 근데 이게 닮음인 걸 설명하는 거야. 자, 우선 AB의 대응변이 DE지. 근데 얘가 6대 3이야. 약분하면 2대 1이죠. 자, 또 다른 거 보자. 이번에 BC하고 EF가 대응변이죠. 근데 4대 2란 말이야. 약분하면 2대 1이네. 그쵸? 자, 마지막으로 AC 대 DF도 대응변인데 얘네가 몇 대 몇? 8대 4. 약분하면 2대 1이야. 아, 모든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2대 1이니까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는 닮음인데 무슨 닮음이다? SSS 닮음이다 라는 거야. 자, 두 번째 2번. 자, 계속 말하니까 힘들다. 자, AB의 대응변이 DE예요. 그죠? 근데 몇 대면 5대 4. 얘는 약분 안 되죠? 그럼 그대로. 자, BC의 대응변이 EF인데 얘가 10과 8이야. 약분하면 5대 4. 얘랑 닮음비가 같죠. 그리고 각 B와 각 E가 둘 다 60도야. 아, 자, 두 변과 그 끼인 각. 그러니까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는 닮음인데 이번엔 SAS 닮음이다. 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3번. 자, 3번은 보자. 변은 하나도 안 나와 있죠. 자, 일단 모양이 비슷하게 생긴 모양인데, 자, A의 대응각이 D, 각의 크기가 같죠. 그 다음에 B의 대응각이 F, 각의 크기가 같죠. 자, 보자. 각 A는 각 B와 같고 그 각의 크기가 30도이다. 각 B는 각 E와 같고 그 크기가 70도이다. 그렇다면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는 닮음이고 무슨 닮음? 나 틀렸다. <laughs> 자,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ASA는 없다 그랬죠? 그냥 AA 닮음이다 라고 하는 거야. 자, 필수예제 1번 봅시다. 다음 보기의 삼각형 중 서로 닮은 것을 찾아 기호를 써서 나타내고 조건을 말하시오. 자, 어떻게 하느냐면 하나씩 가는 거야. 1번부터 보자. 자, 1번 그림은 일단은 뭐가 있어? 한 변의 길이가 나왔네? 그런데 한 변을 알면 양끝 아니지.
한 변과 양끝각은 아니죠. 그런 건 없죠. 예. 그런데 봐봐. 얘가 55도이고 얘가 35도면 두 개 더하면 80, 90이지. 그러면 요 나머지 한 각이 90도라는 사실을 알게 되잖아. 자, 그럼 이거는 SSS나 SAS는 아니야, 그치? 그럼 뭐다? AA 닮음을 찾아야 되는데 요 세 각 중 각의 크기가 같은 거 두 개만 같은 걸 찾으면 어디 있어? 여기 있죠, 여기. 35와 90이잖아. 그러면 자, 얘랑 얘랑 뭐예요? 닮음이죠? 자, 그럼 제일 먼저 어떻게 써야 되냐면 먼저 항상 ABC는 먼저 ABC라고 써. ABC. 그 다음에 닮음이라고 쓰고 삼각형. 자, 뭘 해야 되냐면 A의 대응점을 첫 번째 다 써야 되는데 A가 90도지. 그럼 여기선 누구야? 5잖아, 5. 그래서 뭐라고 써야 돼? 제일 먼저 5라고 써야 되고 그 다음에 B인데 B는 55도죠. 그리고 C가 35도야. 그럼 얘가 55도고 얘가 35도일 테니까 순서를 OMN이라고 써야 되는 거고 얘는 무슨 닮음? AA 닮음이라고 써야 하는 거야. 자, 첫 번째 해결했고, 자, 이제 두 번째로 가보자. 두 번째 요 삼각형은 자세히 보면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네요. 그럼 이게 2, 3, 4잖아. 그럼 요렇게 똑같이 2, 3, 4를 주어진 걸 보는데 그냥 딱 봐도 얘랑 얘랑, 자, 얘랑 얘랑 닮음이죠. 자, 근데 한 가지 설명을 할 게 있는 게 만약에 이 도형과 이 도형이 닮음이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얘가 1대 2면 얘도 1대 2고 얘도 1대 2여야 한다고 했지. 근데 또 하나 어떤 특징이냐면 만약에 얘랑 얘가 닮음이라면 자, 봐. 요 삼각형 내에서 2대 3대 4죠. 그럼 얘도 2대 3대 4가 똑같이 성립을 하는 특징이 있어. 알겠어? 자, 그러면 삼각형 DEF는 닮음이다. 삼각형. 자, D에 대응되는 게 어떻게 찾냐면 2, 3, 4로 가야 되는 거야. 여기도 2, 3, 4 이렇게 순서가 오는 거야. 그래서 P, Q, R이 되겠죠. 얘는 세 변의 길이 비니까 S, S, S 닮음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랑 뻔하지. 얘랑 닮았겠지. 자, 그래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확인을 해보자. 자, 여기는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12와 6 사이에 20도야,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도 자, 12, 어이구야, 미안. 이게 아닌데. 자, 12, 6. 얘가 2대 1이지. 여기도 보면 6, 3, 2대 1 가운데 20도야. 그래서 삼각형. 자, 얘는 자, GHI 라고 썼다고 치면, 자, G에 대응되는 게 어떻게, 자, 방향이 12, 26. 그럼 어떻게 돼? 요렇게 가야겠죠. 그래서 L, K, J. 무슨, 이건 무슨 S, A, S 닮음. 요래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의 닮음 조건의 응용. 이게 어려워. 진짜 어려워요. 자, 센스가 있어야 돼. 삼각형과 그 내부에 다른 삼각형이 있는 경우에는 무엇을 기준으로? 공통인 각을 기준으로 두 삼각형을 분리한 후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선생님은 분리 안 하고 그냥 할 거예요. 자, 이거 말고 문제 바로 풀면서 설명할게요. 자, 다음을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자, 어떻게 하냐면, 자, 봐봐. 큰 삼각형 안에 작은 삼각형이 있지? 그럼 제일 먼저 뭘 찾느냐 하면 공통각을 찾는 거예요. 그럼 여기 누구 공통? 그리고 도형은 딱 직관적으로 봤을 때 닮은 것처럼 생긴 게 닮음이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여기 A가 공통이죠. 그러면 제일 먼저 뭘 써놓고 보느냐 하면 ABC를 써놓고, 자, 대응변의 길이비를 찾는데 형광펜을 이용을 해서, 자, 우선 작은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있지. 지금 ABC가 큰 거니까 큰 걸 먼저 해야겠구나. 자, 큰 거 보자. 큰 거에서 자, AB가 얼마냐면 10이고요. AC가 15죠. 몇 대 몇이야? 2대 3이죠. 쌤 아까 좀 전에 뭐 설명했어? 봐. 만약에 얘랑 얘가 원래 닮은 비라는 건 대응변의 길이의 비지만 두 도형이 닮아 있다면 변 사이의 길이 비도 똑같아야 되는 거야. 2대 3대 4면 얘도 2대 3대 4여야 된다 그랬죠. 그걸 이용을 해서 자, 그러면 큰 거에 지금 AB의 대응변이 AB가 10대 AC가 15, 2대 3이야. 그지? 그러면 작은 삼각형에서 2대 3을 찾아보자는 얘기야. 누가 2야? 바로 얘가 2죠. 그 다음에 3에 해당되는 게 얘죠. 자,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이거는 형광펜을 이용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색깔을 이용해서 자, 그럼 보자. ABC와 자, ABC와 그럼 누가 닮은 게 있어? 2대 모르는 거 3대니까 내려오면 여기서 A2로 내려와야 되니까 이렇게 와야 되겠죠. 2대 모르는 거 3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래서 삼각형 AED에서 AB의 대응변은 AE이고, 그죠? 빨강 빨강. 그 다음에 AC의 대응변은 AB이고 이렇게 해야 돼요. AB이고.
따라서 AB가 10. 자, 요 사이에 10대 6이니까 5대 얼마? 3이 되는 거죠. 빨강 대 빨강. 지금 요거는 빨강 본 거야. 빨강. 자, 빨강 본 거야. 그 다음에 누구는 공통이야? 각 A는 공통이므로 삼각형 ABC와 삼각형 AED는 닮음인데 무슨 닮음? SAS 닮음이다. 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 보면 2번은 변이 하나도 안 나와 있지. 그러면 이거는 AA 닮음일 텐데 얘도 마찬가지. 공통각을 찾는 거예요. 대부분은 이게 좀 힌트가 쉬운 게 ABC와 닮음을 찾으면 돼. 근데 여기에 보면 ABC에 공통각이 얘랑 얘랑 돼 있겠지. 그러면 각 B와 요 각이 같다고 돼 있지. 그렇다면 공통각은 누가 되겠어? 바로 C가 공통이 되겠죠. 그리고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푸느냐 하면 큰 삼각형은 바깥에 두고 작은 삼각형은 하나를 이렇게 빗금을 쳐두면 분리를 하지 않아도 좀 더 시각적으로 보기가 편해. 자, 그럼 보자. ABC 대 ABC와 순서가 어떻게 돼? A 그리고 점각 그리고 공통각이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는 점각이 A니까 자, D, A, C가 닮음이 되는 거야. 그쵸? 그래서 각 B와 각 A가 같고 각 C는 공통이므로 삼각형 ABC와 삼각형 DAC는 AA 닮음이다 라고 되는 거지. 자, 그럼 이제 문제를 봅시다. 1번. 자, 요건 어떻게 하느냐. 자, 큰 거 안에 작은 게 들어있어. 공통각을 먼저 찾으랬지. ABC는 대부분 이건 거의 99%야. ABC와 닮은 도형을 찾는 거야. 자, 그런데 공통각은 그럼 어디? 얘가 되겠죠? 자, 그러면 ABC와 닮음인 작은 삼각형을 자, 이렇게 표시를 해보자. 얘겠죠. 중요한 건 순서만 찾으면 돼, 그치? 그럼 삼각형 ABC와 닮음임을 찾으면 되는데 A는 공통각이니까 똑같이 A를 쓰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대충 감으로 때려도 다 하긴 하겠지만 보자. 큰 삼각형에서 지금 얘가 6대 9죠. 얘가 9야, 그지? 6대 9면 약분하면 얼마? 2대 3이잖아. 자, 그럼 표시를 해보자. 얘가 6, 9. 그럼 작은 삼각형에서 6에 해당, 그러니까 2대 2대 3에 해당되는 게 얘가 2고 얘가 3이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 자, ABC로 갈 때 A에서 B로 내려올 때 2가 내려오는 거니까 얘는 어디로 가야 되겠어? 바로 D로 가야 되겠죠. AD, B. 그래야지 2대 2대 3 이렇게 되지. 2대 2대, 그죠? 그 다음에 3, 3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작은, 자, 이제 비례식은 어떻게 하냐? 색깔 칠해놨지? X 먼저 쓸까? 자, X의 대응변이 작은 삼각형의 X의 대응변이 큰 변이 얼마? 10이죠. 그럼 작은 삼각형의, 자, 대응변을 써야 되는데 색깔 표시해놨잖아. 4의 대응변은 6이야. 6의 대응변은 9야. 아무거나 써도 돼요. 만약에 4를 썼으면 큰 삼각형에 뭘 써야 되는 거야? 4대 6이 돼야 되는 거겠죠. 어렵지 않나? 자, x 대 10은 2 대 4 대 6. 이렇게 해도 6 대 9 해도 똑같은 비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약분을 해놓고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럼 3x는 20이니까 x는 3분의 20. 요래 풀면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자, 얘는 너무 딱 보이지 않냐? 요게 공동각이죠. 그리고 이게 90도일 때는 각의 크기가 같은 거 다 표시하면 더 쉬워요. 자, 이게 점이고 이게 x잖아. 두 개 더해서 90이지. 그럼 얘도 점이면 큰 삼각형에서 얘가 x랑 점 해서 두 개 더해서 90. 자, 그러면 보자. 삼각형 ABC랑 삼각형 ABC랑 닮음이죠. 삼각형. 자, 90도 그 다음에 X점이야. 그럼 작은 삼각형에서 90도 X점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AA 닮음. 자, 그런데 X는 작은 삼각형의 한 변도 아니고 큰 삼각형의 한 변도 아니잖아. 그래서 큰 삼각형의 한 변으로 바꾸면 얘는 X 플러스 10이 되는 거야. 자, 그럼 볼까? 이 문제는 큰 거 안에 작은 거가 얘죠. 자, X를 먼저 쓰면 큰 삼각형에 X가 포함되어 있는 변이 AB 얘잖아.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10이죠. 그럼 작은 삼각형에 이거, 오야, 어머야. 자, 작은 삼각형에서 이거의 대응각은, 대응변은 누구야? 직각과 X 사이의 각 변이니까 얘가 되겠죠. 그래서 8.
이 되겠고, 자, 그럼 큰 삼각형에서는 얘는 모르고 BC만 알죠. 얘가 20이죠. 그러면 20대. 자, 그럼 작은 삼각형에서 20에 해당되는 게 뭐야? 바로 점과 X 사이의 변이니까 얘가 되겠죠. 10이지. 10이야. 그럼 얘가 10으로 약분하면 2대 1이죠. 자, 그러면 다시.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푸는 게 쉬워? 자, 얘는 지금 전 큰 거와 작은 거의 비가 1대 2, 2대 1이잖아. 그럼 얘도 어떻게 돼요? 2대 1이라 해야 되겠지. 곱하기 2를 하면 x 플러스 12, 8이 16이 돼야 되니까 x는 얼마가 돼야 되겠어? 6이 돼야겠죠. 자, 이게 관건이긴 하세요. 그 다음 3번. 자, 이게 마지막인가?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자, 직각삼각형 속의 닮음의 관계라고 돼 있어. 각 A는, 자, 이건 뭐냐면 이거 정말 중요한 거야. 공식 다 외우셔야 되는데 설명을 듣고 선생님이 쉽게 외우는 방법을 설명을 해줄 거예요. 항상 이런 걸 외울 때 기호를 가지고 외우면 안 되는 게 이 문자는 바뀔 수 있잖아. A, B, C, D가 다른 문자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도형은 도형 자체의 상태를 이해를 해야 돼. 자, 보세요. 직각삼각형 속의 닮은 관계. 자, 여기 보시면 내가 그림을 조금 크게 한번 그려볼게. 자, D라 하자. 여기에는 직각삼각형이 몇 개 보여? 여기 그림에 직각삼각형이 총 3개가 있어요. 자, 왼쪽에도 있죠? 오른쪽에도 있죠? A, B, C도 있죠. 근데 이 세 개의 직각삼각형이 모두 닮음이야. 왜 닮음이냐면, 자, 우선 삼각형 ABC에서 보자. A가 90도잖아. 그럼 B를 점, C를 X라고 하면 점이랑 X를 더해서 몇 도가 돼? 90이 되죠. 그러면 왼쪽 삼각형에서도 똑같이, 자, 얘가 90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돼야 돼? 90이 돼야 되겠지. 그럼 이놈이 X가 되는 거야. 그쵸? 그럼 또다시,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 90이 돼야 되죠? 그래서 점이 될 거고, 또 다른 방식으로 보면 얘들 두 개 더해도 90이 돼야 되니까 얘가 점이 되겠죠? 그래서 세 개의, 자, 요 도형에서는, 자, 여기 나와 있죠? 자, 삼각형, 자, 삼각형 ABC와 따라와. 큰 삼각형 ABC와 삼각형 DBA와, 자, DBA 봐. 90도 점 X, 그 다음에 90도 점 X DBA와 또 90도 점 X, 이렇게 세 개의 모든 도형이 닮음이야. 여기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다시 써볼게요. 삼각형 ABC와 닮음이다. 삼각형. 자, DBA와 또 닮음이다. 삼각형 DAC가 모두 AA 닮음이다. 인 거야. 자, 이 중에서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자, 요거 두 개만 가지고 설명을 할게요. 여기서 공식이 하나 나오는데, 자, 보자. 보세요. 이제 좀 확대를 해서 봅시다. 자, 표시 다 다시 하자. 점, 아이쿠야, 미안. 점, X, 점, X. 자, 여기 보면 삼각형 AB, 어머, 삼각형 ABC와, 어머, 왜 그래, 왜 움직여? 어머, 왜 이러지? 뭐 이상하다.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이러면 안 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너 이러면. 자, 됐다. 자, 삼각형 ABC와 삼각형 DA에서 닮음인데, 보자. 요게 지금 대응점의 순서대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림 보지 말고 이거 볼게요. 그럼 봐. AB의 대응변이 DB지. 그러면 AB 대 DB는, 그 다음에 BC의 대응변은 BA가 되겠죠? 그럼 BC 대 BA가 되겠지. 이걸 써놓고, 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라고 정리를 해보면 AB의 제곱은 BD 곱하기 BC라는 공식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도형의 닮음에서 비례식을 성립해서 정리를 하면 도형이 나오는데, 자, 오른쪽 그림에 보면 이렇다는 거야. 자, 봐. AB의 제곱은 BD 곱하기 BC죠. 자, 이걸 어떻게 외우냐면, 자, 그림을 반드시 요렇게 그려놓은 상태에서 왼제곱은, 왼쪽의 제곱은, 자, 왼쪽 변의 제곱은 왼 아래 곱하기 전체와 같다. 이렇게 외우면 돼요. 왼 제곱은 왼 아래 곱하기 전체와 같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자, 조금 전에 설명했던 부분 중에서 자, 얘하고 얘를 볼 거예요. 자, 삼각형 ABC와 삼각형 ABC와 DAC에서 ABC와 이번엔 DAC에서 자, AC의 대응변은 첫 번째, 세 번째의 대응변은 DC, DC 되겠죠? BC의 대응변은 AC. 맞지? 역시 내항의 곱이 같은 거가 있으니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러면 AC의 제곱은 DC, CD 곱하기 BC에서 A가 나오지. 자, 그럼 보자. 오른쪽에서 이번엔 이거죠. 오른 제곱은 AC의 제곱은 CD 곱하기 BC. 오른 제곱은 오른 아래 곱하기 전체와 같다. 이렇게 봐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얘랑 얘랑 닮으면서 볼 거야. 자, 삼각형 DBA와 DAC에서 닮으면서 DB의 대응변은 DA죠. DA의 대응변은 DC죠. DB 대 DA는 DA 대 DC. 이번에는 내항의 곱이 똑같은 거네. AD의 제곱은 BD 곱하기 DC네. 그쵸? 자, 그림으로 봐. AD의 제곱은 BD 곱하기 DC죠. 자, 얘는 이렇게 보는 거야. 가운데 제곱은 왼쪽 곱하기 오른쪽. 요렇게 상태, 그림의 상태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공식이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 설명이 돼 있네요. 자, 요거를 4번으로 볼게요. 4번. 4번 공식. 자, 이거는 초등학교 때 배운 거야. 자, 보세요. 초등학교 때 자, 직각삼각형 ABC의 넓이에서 만약에 BC를 밑변으로 보면 AD가 높이지. 자, 여기서 하자. BC를 밑변으로 보면 AD가 높이고 AB를 밑변으로 보면 AC가 높이죠. 직각이니까. 그래서 2분의 1 AD 곱하기 BC는 2분의 1 AB 곱하기 AC다 라고 할 수 있지. 그러니 그럼 여기서 똑같이 2분의 1, 2분의 1 빼고 나면 AD 곱하기 BC는 AB 곱하기 AC인데 얘도 여기다가 그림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 자, 오른쪽 먼저 AB 곱하기 AC는 AD 곱하기 BC. 그쵸? 그래서 얘를 보면 이런 상황이 돼. AD 곱하기 AC는 AB 곱하기 AC는 AD 곱하기 BC다. 무슨 모양이야? 따로 떼놓고 보면 소자 모양이지. 그래서 얘를 소자 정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공식 하나 더. 다섯 번째. 자, 1, 2, 3, 4번이죠. 5번은 피타고라스. 자, AB의 제곱은 이 문제는 시험에 잘 나오는데 5개 중에 편리한 거 아무거나 쓰면 돼요. AB의 제곱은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BC의 제곱과 같다.
자, 그 다음에 1번 볼까요? 3번 보자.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보자. 사용되진 그림 중에 이건 이거지. 왼 제곱은 왼 아래 곱하기 전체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왼 제곱은 왼 아래 곱하기 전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얘가 144잖아, 그치? 그 다음 88, 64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은 잠깐만, 저게 8로 약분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된다. 자, 는 8 괄호 8 플러스 x죠. 144가 8로 나눠 떨어져. 나누기 하면 18이야. 그럼 뭐야? 18은 8 플러스 x니까 x는 얼마? 10이 돼야겠죠. 자, 그럼 얘는 보자. 얘는 어떻게 보는 거야? 지금 주어진 변이 이렇게잖아. 그러면 전체가 얼마야? 3 플러스 x죠. 그러니까 6의 제곱은 이거 뭐 왼이든 오리든 이걸 이제 이렇게 얘 모양으로 뒤집어 놓다 치면 오른 제곱은 오른 아래 곱하기 전체. 그러니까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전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6의 제곱은 3 곱하기 3 플러스 x가 36은 3 곱하기 3 플러스 x. 약분하면 12. 즉 12는 3 플러스 x니까 x는 얼마? 12 빼기 3, 9가 되겠죠. 자, 얘는 무슨 공식이야? 이거지. 마지막 가운데 제곱은 왼 곱하기 오른. 그러니까 6의 제곱은 왼 곱하기 오른. 따라서 x는 자, 4분의 36이니까 얼마예요? 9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이거.